들을 관리할 때는요, 일단은 그 근육이라고 보시고, 근육이라고 보시고 항상 요 태충, 태충이란 자리가 항상 관리가 잘 돼야 돼요.
예.
요 자리가 관리가 잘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예, 그러니까는 이제 엄지 검지 사이에서 요렇게 올라가서, 예, 요 쑥 들어가는 자리 여기 태충.
그, 그, 저 위로 올라가요, 대충? 글쎄, 거기까지 올라가? 예.
자, 아마 아프셨을 거예요.
예.
요 태충이란 자리를 잘 관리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관이, 사관.
사관 중에서 이제 발에 있는 태충이란 자리, 요 자리를 잘 관리해 주시고, 어, 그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문문침을 사용해요.
예. 어떻게 관리하는 거야?
그래서 어, 제가 관리법은 따로 가르쳐 드리고, 그 혈자리가 먼저, 혈자리는 이제 태충이라는 자리를 먼저 관리하시고, 지금 제가 이제 전립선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갑자기 이제 근육과 관련된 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간을 먼저 관리하시면서, 간자리를 먼저 잘 관리하시면서, 그러고 나서 이제 발바닥에 들어가서 용천을 보는 겁니다. 이렇게 근육을 관리하던 태충이라는 곳을 잘 관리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어, 이 용천, 이 소변과 관계되는 것은 용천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여자가 되었든 남자가 되었든, 여자들은 이제 요실금 같은 것들이 많고, 그렇죠.
저 소변 관리?
소변 관리하는 것이죠. 여자가 되었든 남자가, 그러, 여기는 이제 신장, 신장과 관계가 됩니다.
간경이지, 간경. 아, 족수음,
그렇죠. 이렇게 신장을 이제 먼저 근육과 관리되는, 관계되는, 어, 예, 간, 간, 근육, 근육과 관리되는 것을 먼저 관리해주고, 그리고 나서 요렇게 발바닥에 이 신장과 관계되는 용천을 관리해 주시는 거예요.
태충하고,
용천만 관리, 자, 용천만 관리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용천이라고 하는 것은 이 원기 자체를 북돋아주고 힘을 굉장히 많이 어, 내게끔 해주는 곳이 용천이거든요. 요 용천을 관리해 주시면서, 그런 다음에 이게 쭉 이렇게 용천을 따라서 이렇게 다 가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방광으로 이어지는 방광, 방광이 이제 여기 있다고 보는 것이고, 자, 방광으로 이어지는 요 라인을 보고서 수뇨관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오줌이 가는 관. 그래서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이 태충을 먼저 관리를 잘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용천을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수뇨관을 쭉 관리해 주시면서, 그러면서 방광을 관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렇게, 자, 발, 발 뒤꿈치 쪽에 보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생식기 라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생식기가 이렇게 있으니까는 요건 이제 반응점이거든요. 요 생식기를 딱 관리해 주시는 거예요.
반응점?
그렇죠. 여기 용천 관리해 주시고, 요렇게 수뇨관을 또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방광을 관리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발 뒤꿈치 쪽에 있는 생식기를 관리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자, 그건 이제 도구는 저희는 이제 문문침을 쓰고 있고요.
뭘로, 뭘로?
자, 그런 다음에 발 뒤꿈치 쪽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 이제 발 뒤꿈치에서, 발 뒤꿈치에서 여기 방광에서 요렇게 이어져요. 요걸 보고서 생식선이라 하거든요.
여기를 보고서 생식선이라 하고도 생식선이라고도 하면서 또 전립선이라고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전립선이 아예 자체 이렇게 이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서 용천에서 시작해가지고 수뇨관을 쭉 따라가지고 소변이 간다고 보시는 거고, 예, 그런 다음에 방광으로, 자, 그런 다음에 방광으로 갔다가 방광에서 이제 또 생, 생식선으로, 전립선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방광에서, 예, 예, 예,
자, 그것이 생식기 쪽에는 물론 이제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발바닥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 모든 것들이 올라간다고 보는 거거든요. 발바닥에서 생성된 소변들이 이렇게 발바닥을 타고서 발목을 타고서 종아리를 타고서 그 다음에 생식기 쪽으로 해가지고 오줌이 나가는 것이죠.
예,
우리가 사용하는 생식기라고 하는 것은 소변이 나가는 곳이지 소변을 만들거나 이런 것들하고는 관계가 없다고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용천, 그 다음에 수뇨관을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방광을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생식기를 관리해 주시면서 생식선을, 전립선, 생식선을 관리해 주는 겁니다.
예.
요렇게 요거는 자주 관리해 주시게 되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많은 변화가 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모든 사람이 다 요렇게 용천을 관리해 주시고 생식선, 이렇게 막 수뇨관을 계속, 이게 수뇨관 말 그대로 어, 오줌이 가는 관이에요.
그렇죠.
오줌이 가는 파이프거든요. 이 파이프가 이렇게 쭉 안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것이 하나의 선이 아니라 이것이 사람들이 이제 오해하는 것이 하나의 선이라고 생각하고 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점도 아니고 선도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면입니다.
예. 줄기야, 줄기.
전체적인 면 이렇게.
그래, 그게 중요한 얘기예요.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이렇게 면이에요. 자, 여기를 칼로 찢게 되면요, 오줌 냄새가 굉장히 심하게 납니다. 엄청나게 오줌 냄새가 심하게 나요. 진짜 오줌의 어, 그, 예, 그 원선은 여기라고 보는 거죠.
줄기라.
자, 그런 다음에 어, 방광은 이렇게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식선 또는 전립선을 이렇게 관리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복숭아뼈 위로 타고 올라와 가지고 보게 되면은 삼음교가 있어요.
응. 사람도, 예, 예.
이 삼음교는 너무너무 중요한 자리인데, 이 삼음교가 왜 주, 중요하냐면요, 여자들 뿐만이 아니고 남자한테도 중요합니다.
여자들 원예래? 어,
여기는 신장하고 비장하고 간이, 신장하고 비장하고 간이 만나가지고 생식기 쪽으로 들어가요. 이게 그러니까 신장의 기운하고 비장의 기운하고 간의 기운이 만나가 이, 이 삼음, 그렇죠.
그 원혈이네, 원혈.
원혈이 아니라 너무너무 중요한 자리. 이렇게 해가지고 생식기 쪽으로 이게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삼음교 관리하시고, 그 다음에 그 방광 관리하시고, 그 다음에 생식선 관리하시고, 그 다음에 밑에 발바닥 쪽에 이렇게 생식기라고 직접 표시하는 여기 대장이면서 생식기를 역할을 하고 있는 여기를 관리해 주시게 되면요, 몸에 힘도 엄청나게 생기고 엄청나게 힘이 생깁니다.
그, 저, 그, 눌러줘?
소변 줄기도 굉장히 세지고요. 어, 그럼요.
거시기로?
예, 여기 이제 저희들은 이제 사용하는 도구가 있으니까 그 도구를 가지고 이제 하시면 됩니다.